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2장 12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리라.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입니다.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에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아멘.
전도자의 지혜를 듣고 있습니다. 아침에 지혜를 묵상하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참 좋습니다. 사랑하는 서문가족 모두가 전도자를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2장 12절에서 17절의 주제는 지혜도 우매함도 모두 헛되다입니다. 물론 지혜가 우매함보다는 낫습니다. 그러나 지혜자나 우매한 자 모두 죽음 앞에서는 일반입니다. 둘 다 언젠가는 잊혀지기 때문이지요. 12절에 왕 뒤에 오는 자는 솔로몬 자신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왕은 다윗 왕을 뜻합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었을 때 큰 부담이 있었습니다. 정치, 군사, 외교에 있어서 탁월한 군주였습니다. 인물도 좋고 성품도 좋고 신앙은 더 좋은 사람이었죠. 심지어 싸움도 잘하고 음악은 탁월한 천재성을 가진 자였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보아도 아버지 다윗은 탁월한 왕이요 훌륭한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러니 많이 부담되었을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무엇을 줄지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솔로몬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열왕기상 3장 6절에서 7절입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그러니 그 훌륭한 다윗 이후에 왕이 된 솔로몬은 얼마나 큰 부담이 있었겠습니까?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 곧 듣는 마음을 달라고 간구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뛰어난 지혜가 있어도 죽음 앞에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지혜롭든 우매하든 그것이 죽음 이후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혜자인 솔로몬은 이 모든 것도 헛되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에 다윗이 있다면 우리나라에는 세종대왕이 있죠. 마침 오늘은 한글날입니다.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의 업적을 기리며 우리나라 곳곳에서 행사가 열릴 것입니다. 세종대왕의 업적은 단지 한글 창제에만 있는 것은 아니죠. 과학기술과 예술, 문화, 국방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업적을 남겼습니다. 이 정도의 인물이 되어야 그래도 1년에 한 번씩은 기억을 합니다. 자주는 아닙니다. 1년에 한 번 정도 기억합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하지만 그 이름을 영원히 기억하는 것은 아니지요. 그만한 업적을 남긴 사람은 죽음 이후에도 뭔가 더 특별했을까요? 아닙니다. 사람은 죽음 앞에서 평등합니다. 특별히 더 오래 산 것도 아니고 시체가 부패하지 않고 영구 보존되는 것도 아닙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어집니다. 생각도 할 수 없습니다. 심장이 멎는 순간 육체는 생기를 잃고 점점 파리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한 줌 흙으로 돌아갈 뿐입니다. 그래서 지혜자는 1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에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17절에 해 아래에서라는 어구는 전도서에 29번 나옵니다. 이보다 덜 사용되었지만 비슷한 어구로 하늘 아래에서와 세상에 등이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은 창조된 존재의 모든 차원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렇습니다.
해 아래에서의 삶은 헛됩니다. 지혜자든 우매한 자든 일반입니다. 부한 자와 빈한 자도 일반입니다. 모든 이들의 부러움을 사는 성공을 이룬 그런 사람이나 비참한 현실 속에서 암울하게 산 사람이나 일반입니다. 죽음 앞에서는 지혜도 부도 명예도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한동안은 기억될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 다 잊혀집니다. 그것이 해 아래에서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서문가족 여러분, 그렇기에 기독교 신앙을 가진 자들은 해 아래에서 소망을 가득 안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기독교 신앙을 가진 자들은 해 아래에서의 삶에 모든 것을 걸지 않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해 위에서의 삶에 소망을
소망을 두며 자신의 모든 것을 쏟기 때문이죠. 빌립보서 1장 20절에서 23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어떻게 죽는 것이 유익할 수 있습니까? 죽음은 죄의 대가요, 생명을 앗아가는 원수와 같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죽음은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관문일 뿐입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연약한 육체를 가진 우리는 이 사망의 몸에 있는 동안 부분적으로 하나님을 느낍니다. 그러나 이 사망의 몸을 벗는 날 또는 완전한 부활의 몸을 입는 날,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참 하나됨을 온전하게 영원토록 누리며 이 땅에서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행복과 만족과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해 아래의 삶에 소망을 둔 어리석은 자들이 아니라 해 위의 삶에 소망을 둔 지혜로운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해 위의 삶을 소망하며 살아가십시오. 우리 삶의 목표가 기껏해야 해 아래의 물질과 성공과 유명세가 된다면 참으로 어리석은 자들이 될 것입니다. 이토록 미련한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서 그 주님을 사랑한다면서 여전히 해 아래에 시선이 고정되어 있는 사람들은 참으로 불쌍한 자들입니다. 허망하고 헛된 것에 목을 매며 언젠가 사라지고 잊혀질 것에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눈을 들어 하늘을 보시기 바랍니다. 삶의 지향성이 저 하늘이 되어야 합니다.
해 위의 삶을 소망하는 자가 되면 해 아래에서의 처지가 어떠하든 그것이 우리를 낙심과 낭만과 좌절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여전히 살아갈 이유가 있고 여전히 만족과 기쁨이 있는 이유는 해 위의 삶을 소망하기 때문이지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해 위의 삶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